자, 이번 영상은 이제 얍카에서 무기 강화하는 거, 이것도 딱히 뭐, 예, 제 거 15짜리에요. 이것도 딱히 뭐 영상 같은 게 없어서 일단 강화하는 거 좀 영상으로 남기려고 무기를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강화할 때는 재료가 무기 하나랑, 그 다음에 이제 강화의 불가루, 요게 이제 1짜리가 플러스 1짜리가 있고 2짜리가 있고 3짜리가 있죠. 근데 이게 이제 옵션이 안 나와 있는 거는 돋보기를 사용하시면은 그 옵션이 드러납니다. 그 다음에 무조건 플러스 100% 확률로 플러스 1강 해주는 강화의 불기둥 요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3짜리, 그 다음에 강화 확률 올려주는 그 야몬대장의 뿔이라는 아이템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 이상, 10강 이상으로 해서 강화를 진행할 때는 다른 이제 그 아이템이 필요하거든요. 강화의 불가루가 아니라 그 불의 강화석이라는 아이템이 또 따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10강 이상은 이제 그걸로 진행을 하면서 뭐 성공했을 때 뭐 단계 하락 방지하는 뭐 보존의 돌 아니면은 뭐 킹카의 강화석 같은 막 이런 확률 올려주는 아이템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일단은 10강 이상까지는 못 보여드릴 것 같고 최대한 10강까지 가는 걸로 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을 여러 군데 다 다녀봤는데 별똥 마을에서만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저는 별똥 마을에 온 다음에 여기 스킬 대장간, 여기 스킬 무기 강화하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기에 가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이 무기 같은 경우는 얍카에서 이제 두 가지거든요. 내구도가 소모되는 내구도 소모용 무기가 있고, 그 다음에 사용하면 할수록 숙련도가 올라가서 이제 나중에 강화를 진행하는 숙련도 무기가 있단 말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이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공간이 나오고, 이 친구한테 말을 걸면은 일반 강화랑 이제 특수 강화 이렇게 있죠. 그래서 뭐 특수 강화 설명 막 이렇게 볼 수 있네요. 특수 강화는 이제 10단계 이상, 10강 이상의 아이템 강화할 때 쓰는 거고, 우리는 이제 강화가 아예 안 돼 있는 상태니까 1강짜리 그냥 진행하면 되겠죠. 그래서 강화 같은 경우는 이제 1에서 4까지, 1에서 4까지는 그냥 이제 무기랑 돈만 있으면은 이제 올려서 그냥 진행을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5에서 10까지? 네, 5에서 10까지는 이제 무기 플러스 돈 플러스 이제 이 불의 강화석, 아니 불의 강화석이네, 강화의 불가루.
네, 요게 필요하죠. 그래서 요걸 하는데 보통 7부터 이제 7부터 진행을 할 때 확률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7단계부터는 야몬대장의 뿔 막 이런 거 그 성공 확률 높은 아이템이 아니고서는 강화하는데 실패를 상당히 많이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이 강화의 불기둥 100% 성공하는 걸 일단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 한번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강화하기 누르면은 이렇게 나오고, 처음에는 이제 강화 단계가 낮을 때는 그냥 올려놓고 펩이 필요하죠. 이렇게 스킬 무기랑 돈 올리고 확인 누르면은 이제 성공이 되면은 올라가고 실패하면은 그대로 던지 하겠죠. 처음에 1강 할 때는 10,000원 들어가네요. 그래서 확인 누르면은 이거 좀 시간이 걸리네요. 바로바로 되는 줄 알았더니만 <laughs> 저도 이거 처음 해보거든요. 이렇게 됐네요. <clears throat> 시간을 기다리니까 이렇게 2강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확인 누르고 또 이제 올리고, 그 다음에 돈 올리고, 두 번째 할 때는 30,000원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또 확인. 이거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리는군요. 네, 3단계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일단 4강까지는 진행을 하겠습니다. 4강까지는 돈하고 무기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세 번째 진행할 때는 50,000원. 그냥 실패 없이 쭉쭉 잘 올라가네요. 4까지는. <laughs> 아니, 이거 거의 100% 성공 아닌가요? 4까지는? 웬만해선 실패를 안 할 텐데. 이렇게 해서 이제 4강까지 만들었거든요. 4강 이상부터 강화할 때는 펩이랑 이제 강화 아이템 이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펩 올리고, 맞나? 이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저도 정확하게 확인한 다음에 얍카 강화 관련 팁 확인을 해서 이렇게 쭈쭈쭈쭈 나오는데, 어디에 나와 있지? 여기 있네요. 1에서 4강까지. 그 다음에 이제 5에서 10 갈 때인가? 5에서 10부터인가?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4에서 여기서 그냥 돈만 넣어놓고 한번 해볼게요. 아이템이 필요하네요. 맞네요. 4강부터 이제 이 강화의 불가루가 필요한 거네요. 그래서 저는 요 강화의 불가루 1강 되는 거 요거 하나 넣고, 그 다음에 5가 되면은 이제 야몬대장의 뿔 넣고, 그 다음에 이제 3강 되는 거 이거를 넣어서 시도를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8이 되면은 불기둥으로 10강 그냥 바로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설마 실패를 할까요? <laughs> 일단 해보겠습니다. 4강 된 아이템부터 이제 이 불의 강화석, 강화의 불가루 요게 필요하네요. 아, 뭐야, 5강이 됐네요. 그러면은 5강이 됐으니까 요거 올리고, 그 다음에 돈 올리고, 그 다음에 야몬대장의 뿔. 아, 뭐야, 이거 순서대로 넣어야 되나 보네요. 맙소사. 아, 요거 순서대로 올려야 되네요. 아니면은 요 위치를 맞춰서 눌러야 되나? 아무튼 네, 요렇게 정해진 자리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이거를 맞춰서 해야 되나 보네요. 그래서 요거 3강짜리인데 요거 실패하면은 이제 망한 거거든요. <laughs> 이거 일단은 네, 3강짜리에 이것도 야몬대장의 뿔도 좀 비싼 아이템이라서 이거 10만원, 아니 뭐야, 얼마였지? 장터에 그냥 하나 보이길래 10%짜리 하나 사온 거거든요. 한번 이걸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실패하면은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이게 여기서 붙어서 8이 돼야 제 예상대로 요거 강화의 불기둥 써서 10강을 만드는 거거든요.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꾸 없어야 되죠. 과연 성공률은 3짜리로 하면은 더 성공률이 낮아지나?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야몬대장에 뿔 넣었는데, 아 뭐야, 성공했네요. 네, 이러면은 돈을 아끼게 됐죠. <laughs> 야몬대장의 뿔 10%짜리 이거 장터에 돌아다니다가 그냥 저거 보이길래 샀거든요. 20만원인가? 10만원인가? 그냥 보이는 가격에 샀어요. 아, 8강에서 강화할 때는 30만원 돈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이렇게 강화 비용이 조금씩 많이 늘어나네요, 확실히. 그래서 요거 이제 이건 100% 성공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바로 강화 버튼 누르면 되죠. 그러면은 에너지볼 10짜리가 나오고, 9강, 그 다음에 마지막 10단계, 50만원 들어가네. 강화의 불기둥. 그렇게 해서 제 예상대로 딱딱딱 진행이 돼서 10강까지 그냥 만들어졌네요. 원래는 실패가 7강부터 정말 실패가 잘 돼서 7강부터 막 그 야몬대장의 뿔이라든지 막 이런 거 집어넣고 막 돌려도 성공하는 확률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것 때문에 이제 저는 3짜리를 미리 준비를 해서 단계 낮을 때 3짜리로 질러서 해본 건데 다행히 성공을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성공을 했는데 10짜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강화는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요 강화에 들어간 비용은 제가 영상 확인한 다음에 그 유튜브 영상 설명에다가 써놓던지 아니면 댓글에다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강화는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네요.